오늘은 3,000원짜리 다이소 칼을 갈아볼 건데요. 이 다이소 칼을 최대한 빠른 시간 3분 이내에 최고의 퀄리티로 극한의 연마를 해보겠습니다. 이 도전에 함께할 도구는 이 모델인데요. 쉐프초이스 전동 칼갈이 120 모델입니다. 국내에서 유통되는 전동 칼갈이 중에 가장 하이엔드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기기로 얼마나 빠르게 3분 이내에 어느 정도까지 연마가 가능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소 칼 새것 그대로의 상태인데요. 살짝 칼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뭐 칼이라고 하긴 좀 그런 상태고요. 전혀 날이 서 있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칼을 연마하고 얼마나 날카로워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칼을 연마하기 전에 이 모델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이 기기는 이렇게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기 안에 프리미엄 압착식 다이아 연마석이 회전하면서 연마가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1단계는 초벌 작업 또는 이가 나간 칼을 잡는 용도로 쓰이고요. 2단계는 본격적인 연마 작업이 진행됩니다. 3단계는 마무리 폴리싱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는 17.5도, 20도, 21도라고 하는데 각도를 실제로 재보면 이 각도로 정확하게 딱 떨어지진 않고요. 소수점까지 미세하게 각도를 잡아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손으로는 흉내낼 수 없는 공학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연마 각도를 잡아놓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각도를 여기 이 회색 가이드 키트이 유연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렇게 초시계를 켜놓고 연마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초시계는 잠깐 멈췄고요. 여기까지 2분 15초 걸렸습니다. 자, 칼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이것만 봐도 처음보다 상당히 날카로워진 상태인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런 가죽 스트롭에 한 번 더 날을 세워볼게요. 날을 세운다기보다 칼날의 표면을 조금 더 매끈하게만 정리를 해주는 개념인데요. 이 작업을 추가적으로 해주는 것만으로도 날을 조금 더 매끈하고 예리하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가죽 스트롭에는 토맥에 사용하는 PA70이라는 컴파운드를 도포해놨고요. 이걸 이용해서 한 번 더 날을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3분이라는 제한 시간 동안 칼을 최대한 갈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칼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또 한 번 다릅니다. 칼이 조금 더 쭉쭉 나가는 느낌이고 이것저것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쉐프초이스 120이라는 기기로 다이소 칼을 갈아봤는데요. 이 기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칼을 갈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고요. 쇠 칼인 경우 3분 정도 걸리겠지만 어느 정도 길이 든 칼은 1분 내외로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120 모델로도 충분히 날카로운 날을 만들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가죽 스트롭과 함께 이 토맥 PA-70 컴파운드제를 함께 이용하니까 거의 숫돌 연마 부럽지 않은 연마 질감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업소나 주방같이 칼이 많은 환경에서는 쉐프초이스 120 모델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칼갈이 업체같이 외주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비용이나 시간적인 면에서 훨씬 경제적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